네, 반갑습니다. 자, 블라스트 코인 지금 현재 바닥을 찍고 나서부터 주구장창 상승을 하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지 아니면 다시 한번 떨어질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블라스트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상장 이후 주구장창 떨어지다가 차례 반등 이후 추가적인 하락을 하면서 저점 갱신을 하면서 급락을 했었죠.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지금 현재 거의 팔십구 퍼센트 정도 회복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상승을 했을 경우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많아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어쨌든 바닥을 찍고 나서부터 다시 한번 추세를 돌리는데 여기서 저점을 높이면서 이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준다. 그러면 이제는 이 추세 따라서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걸릴 수 있는 자리는 뭐 이런 자리나 이런 자리에서 걸릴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자리를 노리고 준비를 하더라도 지금 매수했을 때 그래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퍼포먼스 충분히 얻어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거래량을 계속해서 세력들이 빵빵 치고 올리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런 거래량은 개미들이 낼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과매도 찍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고개를 드는 모습에 엠에이씨디도 지금 현재 골든 크로스의 영선 위에 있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 구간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를 받고 오히려 음봉이 나오면 thank you다 하고 다시 한번 추가 매수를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백 이엠에이 이 구간을 돌파하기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지금 이 구간을 돌파하면 어쨌든 위에 걸리는 자리가 크게 없기 때문에 이 구간까지도 충분히 retest 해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겠고, 그 이후 다시 한번 눌렸다가 자리를 잡고 또 추가적으로 추세 따라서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그저 모아간다 생각하고 연말까지 준비해서 최대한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후 차트 패턴이 어떻게 흘러간지 따라서 여러분들 최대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 유월 수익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누적 수익률 삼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모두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잘 만들어 가고 있고 지금 이제 상승장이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만 잘 먹어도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이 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확인하는 방법, 락업 해제를 통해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길고 많이 힘드신데 이제는 진짜 불장이 시작됐기 때문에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최근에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고 대응하기 어려웠던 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헌터 지표를 통해서 매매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타임 프레임 전혀 상관없이 여러분들 입맛대로 이렇게 지표에서 롱 포지션이 나오면 쭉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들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매수를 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선물을 한다 그러면 이런 매도 포지션에서 하락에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고, 자, 지금 바로 내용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사팔구칠 이일삼삼 번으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 그동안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수익 챌린지를 진행하고 에이아이 헌터 지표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눌러주시는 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수익 챌린지 참여와 지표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